자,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핫한 하이브 종목 제가 또 가져와 봤는데, 자, 지금 삼십만 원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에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좀 많이 답답해하고 계실 텐데, 자, 최근에 매수세나 이제 전망들이 좀 많이 좋게 나오고 있어서 제가 걱정 좀, 좀 덜어드리려고 최근에 전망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조정을 많이 받았었던 엔터주 전체적으로 조정을 좀 많이 받았었죠. 이 조정 많이 받던 엔터주들이 다시 반등을 강하게 하고 있어요. 자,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티에스 하나만으로 이제 매출을 낸다고 실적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자, 그런 심리 때문에 이제 비티에스가 완전체 활동을 중지한다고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주가가 이만큼 빠졌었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이제 하이브는 비티에스 하나만 가지고 운영을 하는 이제 회사가 아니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아직 이 비티에스, 비티에스 그룹 하나가 비중이 많이 높기야 하겠지만, 이제 뭐 군복무 등으로 잠깐, 잠깐 완전체 활동이, 완전체 활동이 잠깐 중단을 하는 거지 솔로 활동을 계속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주, 하이브의 주 매출 요인이 이제 앨범 판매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앨범 판매량이 전체 매출의 이제 절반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들이 이제 뭐 콘서트나 뭐 굿즈 판매량, 플랫폼 서비스 이런 매출인데, 최근에 좀 하이브를 보시면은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뭐 세븐틴, 뭐 르세라핌, 뭐 뉴진스 이런 그룹들이 되게 많아졌는데, 지금 상반기에 이 비티에스를 제외하고도 가장 큰 판매량을 내는 이제 비티에스를 제외하고도 다른 아티스트들의, 다른 그룹들의 이제 앨범 판매량이 굉장히 판매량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렇게 실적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전년도 수준의 영업이익을, 영업이익이 전년도 수준이 충분히 유지를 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하반기에 이제 비티에스 멤버 V나 이제 정국의 뭐 솔로 앨범도 또 발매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제 앨범 판매량이 더, 판매량이 더 좋아진다는 얘기겠죠. 그럼 당연히 또 실적도 따라서 더 좋아질 거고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 소속 아티스트들이 전 세계적에서 이제 콘서트를 또 연다고 하니까 뭐 앨범 판매 말고도 다른 분야에서 나오는 매출을 또 기대를 해도 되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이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대심이 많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강한 매수세가 또 동반되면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케이팝이 전 세계 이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굉장히 큰 인기를 또 끌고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시장 규모가 훨씬 커질 수가 있겠죠.
규모가 커지는 만큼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성장성은 또 많이 올라갈 거고요. 충분히 이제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이제 좀 시간만 너무 급하지 않게 시간만 조금만 주어지시면은 위에 구간까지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물려 계시는 구간까지도 충분히 좀 갈 수 있는 여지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들어도 힘들어도 조금만 좀 견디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다면 이제 고점을 또 어디까지 봐야 될지, 어디서 또 매수를 또 추가적으로 좀 해서 평단가를 좀 낮춰야 할지 좀 궁금들 하실 텐데, 자, 하이브 이 종목도 제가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왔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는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이제 뭐 지금 구간에서 목표가 얼마를 또 잡으셔야 하는지 봐야 할지, 조정이 나온다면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서 나올지 구간별로 대응하실 수 있게, 대응하시기 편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놓은 자료집이고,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다 못 알려드린 앞으로의 뭐 전망이나 이제 매매 시나리오, 시나리오들 제가 매매 전략 어떻게 짜셔야 할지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이제 하이브라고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자료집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를 좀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한테 제가 좀 도움될 만한 말을 좀 준비를 또 해왔는데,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조금 올라와주는 이제 수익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좀 힘이 드실까, 애로사항이 조금씩 있으실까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아, 이때 살걸, 아, 이때 팔걸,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정보가 참 많이 들어와요. 뭐 유튜브나 뭐 뉴스, 뭐 지인들한테도 투자 관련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 정보들을 듣고 내가 아, 이 종목을 매수를 좀 해야겠다, 아, 내가 들고 있는 이 종목을 이제 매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런 생각만 하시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뭐 투자자분들이 여기저기서 듣는 정보들이 다 잘못된 정보다, 그렇다기보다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판단을 못 내리시는 경우가 확신을 못 갖고 계셔서 그래요. 그래서 이 확신을 제가 좀 같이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그러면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같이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상하게도 주식이라는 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잘 벌어져요. 그리고 또 큰 금액을 주고 내가 제대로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유튜브도 보고 책도 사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고 좀 많이 샀더니 이런 것들은 가는가 싶다가도 떨어지고, 조금만 산 종목들은 또 잘 가요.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계좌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물들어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 네이버나 카카오, 삼성전자 이런 것들 매수하실 때 다 여기저기서 좋다, 주가 더 오를 거다, 그래서 매수들 많이 하셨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지금 다 이렇게 마이너스 크게 나셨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만 보고 계시면 당연히 투자에 대한 흥미도 떨어질 거고 재미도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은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크게 나야 재미가 있어요. 이 재미가 무슨 재미냐면 다 돈 버는 재미거든요. 그렇지, 이게 사실은 다 우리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근데 아무도 이런 얘기들은 여러분들한테 안 해주고 옆에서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많이 할 겁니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뭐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데, 우리가 언제 오를까 뭐 기다리다가 못 참고 손절하는 경우도 많고, 기다리다가 그냥 팔아버리면 또 올라가죠. 이런 것들은 우리 이제 다 같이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에 대한 재미, 그리고 좀 흥미를 조금 가지실 수 있게끔 소액으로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만 좀 준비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좀 매일매일 수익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대장주를 잡아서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한테는 이렇게 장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렸었어요. 뭐 새로닉스, 원텍, 이브이 이런 종목들을 다 잡아드렸었는데, 이거 말고도 뭐 사실 수익난 자료는 얼마든지 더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뭐 수익 자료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저랑 같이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이렇게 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에 수익이 찍히신 분들도 처음에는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같이 시작하셔가지고 시드가 늘어난 분도 계시고, 수익금이 조금씩 쌓여서 시드가 커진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액, 소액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기존에 투자를 하시다가 막 종목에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부터 목돈을 쓰시는 게 부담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 생각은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를 듣고 투자를 시작할 때는 작은 돈으로, 소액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아침에 이제 장이 딱 열리면 이제 주가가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같이 수익을 잘 내시던 분들도 저한테 한 번씩 물어보세요. 아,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고 있을 때는 이제 일을 하면서 매수받기가 좀 무섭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이거는 따로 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잡아드릴 수 있게 제가 또 따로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뭐 사월 육일, 사월 칠일, 뭐 십일, 십일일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죠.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는데 늦어도 제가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문자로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너무 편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뭐 매수가, 목표가, 어떤 호재 때문에 또 오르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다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는 참 꼭 약속드리고 싶은 게 뭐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잡을 수 있는 것, 이게 저는 상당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만약에 내가 뭐 지금 집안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하면서 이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다 같이 조금 변화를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만 가지고 조금씩 수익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잃어버렸던 자신감, 자신감을 조금씩 다 같이 회복을 하고 장이 움직이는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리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 금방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될 거고요. 천만 원이 금방 일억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런 것들은 시간만 충분히 주어진다면은 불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복리로, 복리의 마법을 조금씩 느껴보시면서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수익을 쌓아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단타의 신이 되어 있고 이거 문자로 받으시는 거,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상단에 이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 위 번호로 이제 단타방, 단타방이라고 이제 세 글자를 보내주시면은 이제 카톡방으로, 단톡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나는 아우 시끄러운 거 싫다, 그냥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냥 단타, 단타 두 글자만 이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매일매일 문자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뭐 투자 공부 많이 하시는데 이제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나 공부하고 싶으신 거 물어보시면 얼마든지 제가 있으니까 알려드릴 수 있고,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종목만 매일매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 좀 아쉽죠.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것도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이제 투자 교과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손에 쥐고 계시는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이고 대신 가격이 조금 비싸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제 실제 구매하신 분들 구매 후기가 다 적혀 있는데 평이 아주 좋습니다. 다들 도움도 많이 받으신 것 같고 제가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풀이해서 책으로 만들어 드린 거라 비싸도 많이들 사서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이거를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안에는 이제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어떤 종목을 또 매수해야 되는지, 이거 말고도 뭐 종목을 발굴하는 법, 우리가 투자에 이제 쓸 수 있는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제가 좀 많이 담아둔 책입니다. 그래서 이것들까지 챙겨서 시간 날 때 조금씩 틈틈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홀로서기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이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제 상단에 제 있는 제 번호로 이제 교과서, 교과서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이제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마다 틈틈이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문가 이상으로 투자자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